네, 오늘 새골 캠핑장을 찾아주신 우리 오토캠핑 가족들에게, 아, 오늘은 특별히 오신 분들에게 가족당 즉석 마우스패드를 한 장씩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그리고 오늘은 모닥불놀이가 인터넷으로 생방송됩니다. 그러니까 모닥불에서 인상 찡그리지 마시고요. 되도록이면 웃어주시고, 아, 그리고 십 년 동안 재방송됩니다. 지금 아이폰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신 분은 스마트폰에서 바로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본인의 얼굴도 보실 수 있고요. Ustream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예, 플레이 마켓 들어가셔서 Ustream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어, 바로 방송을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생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 보시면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닥불놀이 끝나고 나면 가족당 기념 촬영 하나씩 하시면 여러분들이 재방송 볼 수 있도록 마우스패드를 무료로 만들어 드립니다.
와, 신기하다, 이거. 혹시 그러면 인터넷에 나와요? 아니요, 인터넷에 나온대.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엄마! 해봐요, 이렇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먼저 하고, 먼저 하고, 여기 먼저 하고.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다시 한 번요, 다시 한 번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여기 다 찍자는데. 가자, 가자, 일로 와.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줄 섰나 봐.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줄 섰나 봐.
아이 참 재미있네.
태영아, 이리 와. 줄 섰잖아. 음, 나왔어.
아이폰을 빨리 보라니까. 스마트폰, 스마트폰 없어?
아, 있는데요. 놀러 오는 조건으로.
아, 아, 하지 마.
네, 중학생이라 이제 아도, 아주, 응.
방송 중에.
요새 네, 핸드폰이라서, 예, 예.
아, 아, 그러셨군요.
비비 비비
아까 다운 받았잖아.
이리 와야지, 이리, 이리.
비비 비비 비비
계정 안 하고, 이건 안 보는 건 돼요. 이거 하는 거.
아싸 티비에 나온다.
응.
인사해.
인터넷 생방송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네.
이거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 거군요.
네, 네. 음.
자, 여기 봐, 여기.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게임을 엄마도 방송하는 걸 배우면
그냥 뺏긴 게 아니라요.
<laughs> 예, 아니 그렇게 해야 돼요.
놓고 오는 조건. 네, 올 때마다요. 아주 맨 방에서 맨날 이래. 그래서 놓고 오는 조건으로.
저희 가족도 이 저희 가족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가, 가요, 빨리 가서.
저희 가족.
네, 이제 점화하겠습니다. 원 만들어 주시고요. 아, 마지막 사진 찍으세요. 마지막 사진. 예.
어, 이게 더 빠르네. 그러면 제가 더 빠른 거네.
음.
근데 이거 왜 아이폰하고 왜
그 사람들 방정마다 다 틀려.
예, 원 만들어 주시고요. 네, 오늘 점화 누가 해주실 건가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네, 점화, 점화하실 분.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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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둘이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친구 둘이. 아, 우리 동생, 동생까지. 어. 같이 찍어, 같이 찍어, 빨리. 어.
그럼 남자 빠져, 남자 빠지고 여자 둘만.
남자 빠지고 니네 둘이,
예, 점화하실 분
남자 빠지고.
둘이, 둘이 한 번 더
그럼
앞으로 나오세요.
해주세요.
점화하실 분.
고맙습니다.
분위기를 안 좋게 해서 너는.
제일 제일 연장 우리 이장님 나오셔.
이제, 예. 네, 이장님도 다 찍었어요. 이장님도 한 장 찍어드리세요.
우리 맞아요, 맞아.
이장님.
예, 점화하실 분 앞으로 나오세요. 점화하실 분.
<laughs>
소원지 안 적으신 분 빨리 마지막 기회입니다. 소원지 빨리 적어서 모닥불에 꽂으시고요.
아, 자, 저, 저기.
소원 다 이루어지도록 예, 소원지 꽂으세요.
정할 사람 누구세요? 네? 점화? 제가 할까요?
안 돼, 너는 이제.
그만해, 태영이 그만해.
너는 끝. <laughs>
점화? 제가 할게요.
뭐가 이상해. 내 자기 얼굴로 나와. 남의 얼굴로 나오는데 자기 얼굴대로 나온다고.
예, 불꽃 점화되면 예, 점퍼나 뭐 얇은 옷 입으신 분들 구멍 빵꾸 날 수 있으니까요.
뭐라고 했냐면,
예, 옷 조심하시고요.
아프리카 가시고, 민수미처럼
점화된 후에 불꽃 너무 가까이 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붙어, 태영이 붙어. 태영이 붙어, 태영이 붙어.
예, 바로 점화하겠습니다.
태영이 붙으라고, 전화 붙으라고. 전화 붙으라고.
우리 점화하는 순간에 우리 친구들 소원이 잘 이루어지도록 우리 소원 생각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이미 끝나, 이미 끝났어.
오케이. 태영이 붙어, 붙어.
<laughs>
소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잘 이루어지도록.
와, 위로 올려, 올려, 태영아, 위로 올려.
예, 점화됩니다. 우리 친구들 소원 잘 이루어지도록, 예, 속으로, 예, 내 소원 올해 한 해 잘 이루어지도록 생각해요.
진짜 내 손이 다 타버렸어, 내 손이.
괜찮아, 타는 거야.
어, 소원이 타서 하늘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거야.
그 네 손만 안 탈래?
아, 우리 제일 어린 친구가 점화 잘 붙이고 있어요. 예.
태영아.
옷 조심하세요.
됐어.
옷에 불 붙어요. 예, 옷 빵꾸납니다. 예, 우리 친구들 뒤로 나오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서봐, 이렇게 서봐. 사진 찍게.
이대로 들어가고 있어.
민준아, 이리 와봐. 김민준 이리 와봐.
우리 친구들 오늘 부모님이 오늘, 오늘 고생해서 여기까지 운전해서 오셨잖아요. 예, 우리 친구들 부모님한테, 아빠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노래 하나 불러볼까요? 우리 친구들 아빠가, 예, 아빠 힘내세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눈에 보이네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말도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예, 불꽃이 옷에 안 떨어지도록 조심하세요. 빵꾸납니다.
자, 손 잡고 강강술래. 자, 이런 손 잡고.
걸어가요.
자, 이 안, 이 안으로 와요. 자, 아빠, 자.
네, 불꽃이 좀 커지시니까요. 예, 좀 더 멀리 물러나시고요. 우리 이장님 한 말씀 해주셔야죠, 오늘도. 예, 이장님 앞으로 잠깐 나오세요. 오늘 좋은 말씀 한마디. 예, 우리 친구들한테 좋은 덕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아주 고맙습니다. 이, 이 바쁘신 중에도 그 주말을 이용해서 어린이들이 부모님과 같이 저희 금곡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그 금곡리 쇳골마을은 좀 지금부터 좀 더 이게 이 오토 캠핑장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준비 단계입니다. 앞으로 좀, 좀 더 우리가 좀 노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의견이 있으면은 의견을 꼭 주시면은 그걸 우리가 반영해가지고 좀 더 개선하는 방향으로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쇳골마을을 꼭 선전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축하해요. 저희 마을을 보면서 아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싸이, 싸이 장기자랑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싸이 춤출 친구들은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오른, 예, 무대 위로 우리 친구들. 예. 천천히 뛰지 마세요. 넘어지, 어두워서 넘어지니까 천천히 올라오세요. 예, 싸이 춤 나 자신 있다는 친구들 빨리 올라오세요. 예, 싸이 춤 친구들 빨리 올라오세요. 네. 예, 더 안 올라오시면 마감하겠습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예, 준비되셨죠? 다 올라오셨어요? 더 없으세요? 예, 시작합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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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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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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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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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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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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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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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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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What I say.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아, 우리 친구들 상품 받아가요, 상품. 아, 우리 친구들 상품 받아가세요, 상품. 아, 우리 친구들 상품 잘했어요. 잘했어요, 상품. 아유, 잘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현우야, 아빠한테 와. 왜 앞으로 나오지? 안 찍혀잖아, 얼굴. 이쪽으로 와. 어, 잠깐만 있다가 해.
어, 너 안 쳤잖아. 쳤어? 안 친 것 같은데, 안 친 친구는 아니야.
여, 여기
자, 우리 모두 다 저기 앞으로만 모이라고 그래요.
예, 폭죽은, 예, 우리 친구들 아홉 시 전에 다 터뜨려야 됩니다. 아홉 시 이후에는, 예, 우리 친구들 소음 공해가 되니까 아홉 시 이후에는 안 됩니다. 아홉 시 전에 터뜨리시고요. 예, 지금, 지금 불 붙이셔도 되고요. 폭죽이요. 사람 없는 쪽으로 쏘셔야 됩니다.
이거 사람 보고 쏘면 안 돼? 이거 와서, 이거 와서. 아빠 해줄게.
예, 춤 못 췄다 아쉬운 친구들 알아서 추세요.
우리 아들 봐. 아들 이리 와. 우리 아들 이리 와. 됐어, 이제 더 갖다 줘. 아이, 잘했어. 여기다 갖다 넣어. 여기다 갖다 놓자.
네, 이제 마음을 이제 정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나오세요. 이리 나오세요.
우리는 엔딩인데 다 모이라고 그래.
내일 행사 일정 잠깐 말씀드릴게요. 내일 열 시 반에 트랙터 타기 있고요. 예, 그 관리동, 관리동 주차장에서 출발하니까 열 시 반까지 트랙터 타실 분들 내려오시고요. 열한 시에는 하우스에서 솟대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 예, 축복의 기원을 하는 솟대, 장승 옆에 있는 솟대 기억나시죠? 예, 그 솟대 만들기는 아침 열한 시부터 하니까요. 예, 만드실 분들은 예, 참, 참석하시고요. 예, 오늘 뭐 공식 행사는 끝났고요. 예, 모닥불 쬐시다가 예, 들어가시면 됩니다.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일정 공식 일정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